아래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가입하시고 꼭 테더맥스로 돌아오셔서 유아이디 연동 후 거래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거래 수수료가 싹 다 환급이 됩니다. 여러분, 매몰 비용과 수수료 관리는 트레이딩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큰 돈을 벌고 싶으시면 이 수수료 관리부터 차근차근 해주셔야 합니다. 단순 referral로 가입을 하게 되면 수수료 환급이나 할인 혜택을 단 하나도 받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테더맥스를 통해서 가입을 한다면 완전히 다른 레벨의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코인 시장에서의 성공은 단지 운이 아닙니다. 거래소 선택도 신중해야 하고 손익비도, 수수료 매몰 비용 관리 또한 다 실력입니다. 아래 댓글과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테더맥스 가입하시고 꼭 테더맥스로 돌아오셔서 유아이디 연동 후 거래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거래 수수료가 싹 다 환급이 됩니다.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에 오육오육오육을 입력하시면 최초 십 달러 가입 증정금이랑 간단한 미션 완료 후에 추가 증정금도 한화 이십사만 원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아마 블로그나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referral 링크 혹은 셀퍼럴 가입 링크의 수수료 혜택률을 직접 비교해보시면 진짜 터무니없다는 걸 바로 느끼실 겁니다. 반드시 여러분 비교해보세요. 여러분들이 지금 참고하고 있는 링크의 수수료율과 테더맥스가 제공하고 있는 수수료 환급률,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꼭 비교해보세요. 테더맥스는 가입자 수만 해도 오만 명이 훨씬 육박하는 플랫폼입니다. 당연히 개인 유튜버나 개인 블로거들보다 훨씬 더 유리한 조건으로 거래소와 직접 계약을 맺었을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. 실제로 수치를 보면 더 확실하죠. 비트겟은 최대 칠십 퍼센트 환급에 오십 퍼센트 할인으로 최근에 핫했던 인범 referral보다 십 퍼센트 이상 더 환급을 해주고 있고요. 바이비트는 총 육십오 퍼센트의 수수료 혜택, 그리고 오케이엑스는 오십사 퍼센트, 맥시와 빙엑스 각각 오십 퍼센트씩 이처럼 테더맥스가 제공하는 혜택은 국내 최대 수준이라는 걸 수치만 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같은 거래랑 같은 수수료를 내는데 누구는 그냥 손해보고 누구는 구조 하나로 이득을 챙깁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은 수익보다 먼저 수수료부터 관리해야 합니다. 몰랐다면 지금 알았고 알았다면 지금부터 바꾸는 게 바로 정답입니다. 이젠 전략이 아니라 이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의 차이입니다. 제 영상 아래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 더보기 링크가 있습니다. 만약에 없다면 댓글에도 있으니까요. 이 링크를 클릭하셔서 테더맥스에 가입을 해주세요. 중요한 건 여기 초대 코드에 오육오육오육을 입력해 주셔야 가입 시 받을 수 있는 십 달러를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.
해외 선물 거래소를 통해 매매를 즐기고 계신 당신의 코인 중 삼분의 일 이미 거래소가 그리고 당신의 referral 파트너가 가져갔습니다. 이거 모르고 거래하면 수익이 아니라 거래소만 부자 됩니다. 지금 같은 변동성 구간에서는 수익보다 비용이 계좌를 잠식하는 속도가 더 빠를 수 있습니다.
선물, 현물 가리지 않고 왕복 수수료와 slippage가 쌓이면 여러분이 번 이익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거래소로 빠져나갑니다. 실제로 매매 빈도 높은 트레이더일수록 연간 수수료가 수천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. 수수료를 줄이지 않는 건 매매 전략의 절반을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.